You got me crying too. A fallen piece of you, the one that I admired. Now there's no desire. You got me out into.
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곳은 바로 서귀포시 대정읍에 있는 가파도입니다. 네, 저와 함께 가파도의 매력을 찾아보러 가실까요?
I try not to think about that, but you live in my thoughts. I just want to forget you, but I'm not capable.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, but you live in my thoughts. I just want to forget you, but I'm not capable. Ooh yeah, I don't want to forget. Ooh yeah, I don't want to forget. Ooh yeah, I don't want to forget. I don't want to forget. I don't want to forget.
가파도는 작은 섬이지만 북쪽과 남쪽에 집들이 밀집되어 있었습니다. 남쪽은 다양한 메뉴의 맛집들과 예쁜 벽화마을이 있고 북쪽은 모슬항에서 배가 들어오는 항구가 있습니다.
I don't want to forget.
천천히 걸으면서 섬을 구경하는 것도 좋지만 저처럼 자전거를 타고 해안변으로 한 바퀴 도는 것을 더 추천합니다. 벽화마을에선 자전거를 잠시 멈추고 이곳저곳 예쁜 벽화들을 담아보기도 했습니다.
I don't trust no one since you changed my heart. We were different minds. I was red and you were black. I have never felt so lost. I'm fine without your love, but I have to be strong.
그게 무슨 소리지? 어머, 운동회 하나 봐요. 가파초등학교? 가파도에 초등학교가 있어요. 어머.
어, 일 층짜리 아담한 학교예요. 마치 운동회를 하고 있는데 몇 명 안 되는 것 같아. <laughs> 세 명? 네 명? 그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어, 제가 그 모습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 학교가 넓게 있어서 가로로 담아보고 있습니다. 아까 오다가 들어보니까 팀도 청보리 팀이랑 뿔소라 팀이래요. <laughs> 이름도 너무 귀여워요. 팀 이름이. <laughs> 네. 아, 진짜. 학교도 귀엽고 아이들도 너무 귀여워요. 네. <laughs> 이제 또 다른 곳으로 가볼게요. 네. 알록달록한 지붕이 예뻤던 이 마을을 돌아다니다 보니 폐허였지만 창프레임이 예쁜 곳이 있어서 사진을 찍어보았습니다.
I try not to think about that, but you live in my thoughts. I just want to forget you, but I'm not capable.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, but you live in my thoughts.
여기 길도 너무 예뻐요. 웬일이야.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더 예쁘다.
I don't want to forget, ooh yeah.
매해 봄이 되면 청보리 축제가 열려서 많은 관광객들이 몰리기도 하는 이 가파도는 청보리 축제 기간이 아니어도 드넓은 보리밭과 메밀밭, 돌담, 바다가 한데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뽐내고 있었습니다. 가파도는 걸어서 한 바퀴를 돌면 한 시간 정도, 자전거로 한 바퀴 돌면 이십 분 정도 소요되며 천천히 걸으면서 산책하기도 좋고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돌며 힐링의 시간을 가져봐도 좋은 곳입니다. 섬안의 섬 가파도는 또 다른 느낌의 아름다운 섬이니 제주여행 오시면 꼭 한번 들려보시길 바랍니다. 네, 가파도의 매력을 충분히 느껴보셨나요? 다음에는 더 좋은 곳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